안녕하세요. 저는 생명공학부 14학번 강석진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생명공학부 14학번 박기용입니다.
생명공학부는 뭐 동물, 식물, 미생물의 전반적인 생리 현상에 대해서 배우고요. 그 생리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까지 조금 더 분자적 단위까지 알아보려고 하는 게 저희 이제 생명공학부의 목적인 것 같습니다. 네. 동물 많이 키우고 있고요. 저는 이제 사실 14학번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대학원생입니다. 그래서 쥐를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어요. 네. 쥐 좋아요. <laughs> 우와, 멋있게 생겼다. 석진 강아지. 아, 그 정도 친구 아니에요? 석진 표범. 석진 시라소니. 석진 고양이. 석진 호랑이.
아니야, 저거 호랑이 아니야.
<laughs>
어려워. 기용 살쾡이?
석진 치타.
아, 말했어?
저게 말은 아닌 것 같은데?
어떡하지?
<laughs> 아, 석진 라마. <laughs>
와, 야, 너, 야, 와, 나 오늘 리액션만 하다 갔네. 아, 이거 큰일 났다.
석진 그 느리네.
거북이?
그게 뭐지? 아, 그 나무는 아니에요?
기용, 미어캣? 야, 이러고 있잖아, 막 이러고.
우와, 멋있게 생겼다.
친구예요. 친구.
석진 강아지. 아, 그 정도 친구 아니에요?
위험하다. 기용 고릴라?
석진 팬더?
비슷해요? 네. 팬더.
네, 너무 팬더 같이 생기진 않았어요.
나 잠만 물어봤어요.
석진 나무늘보? 팬더가 뭐랑 뭐랑 교종이지?
나는 그건 잘 모르겠어. 팬더가 뭐예요? 팬더는 팬더죠. 팬더는 귀여워요. 팬더는 패스, 패스, 패스.
팬더는 곰? 팬더는 패스해.
패스. 와, 곰, 팬더는 거.
어? 석진 하마?
아, 비슷해요?
석진 코끼리? 힌트 없나요?
아까 다 나왔어요. 다 나왔, 잘한다. 다 나왔는데 육지에 안 살아요.
석진 바다표범.
아, 바다. 다 나왔는데. 기용, 바다 코끼리? 와! 고맙다, 야.
맨들맨들하죠?
과일 같아.
석진 거북이?
파충류. 파충류. 기용 도마뱀? 기용 카멜레온?
석진 개구리.
파충류, 파충류.
아, 양소리구나.
파충류, 파충류.
아, 파충류.
야, 우리 큰일 나. 우리 파충류, 파충류.
<laughs> 석진 이구아나?
기용 목도리 도마뱀? 뱀도 파충류야.
석진 뱀?
저는 좀 많은 질병들의 치료제 중에 하나로 떠오른 이 줄기세포에 대한 관심으로 생명공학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
제가 이제 이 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옛날에는 물리, 그리고 이제 점점 화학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생물학의 시대가 도래하지 않을까, 이제 인간의 욕구 <laughs> 실천을 위해서 이제 더 오래 살라고 이런 것 때문에 건강 이런 게 되게 중요시 여겨지잖아요, 요즘에. 그래서 이제 생물학의 시대가 더 도래하지 않을까 해서 왔습니다.
미래를 보고
네, 저는 저의 미래를 보고 왔어요. 과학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기초 이론 중심으로 줄기세포라고 하면 이제 줄기세포에 대한 이제 일반적인 특성, 세포의 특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공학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인류학의 목적으로 해서 사람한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그런 이제 적용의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몇 가지 차이를 꼽자면 이제 생명과학부 같은 경우에는 교직이수가 되는데 생명공학부는 그게 조금 안 된다는 점, 생물 선생님을 꿈꾸는 친구들한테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지도 교수님, 전태현 교수님, 면역공학 <laughs> 교수님 사랑합니다. <laughs> 그거 듣고 이제 제가 연구실을 선택할 수 있었어요.
이렇게 이 친구처럼 대학원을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요새 많이 친구들이 하는 게 약대 준비도 많이 하고, 아니면은 의대나 치대 같은 의치학 계열 쪽으로도 많이 준비를 하고, 아니면 취업, 예를 들어 화장품 계열이나 제약회사 이런 쪽으로 가는 친구도 있고, 약간 인터뷰하는 것 같은데 있을까요?
제약회사, 화장품 계열. 네.
<laughs> 있을까요?
생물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면 굉장히 저희 학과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다른 생물을 안 좋아하다가 점수 때문에 오신 학생들보다는 이제 생물, 이제 학점은 또 그렇게 막 상관관계가 <laughs> 있진 않아요. 근데 뭐 조금 더 전공을 살린다든지 이런 진로로 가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.
그쵸.
그래서 생물을 좋아하신다면 주저하지 않고 저희 학과에 오시면 큰 만족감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우, 잘 말한다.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일단 저희 학과는 전공 필수 과목이 없어요. 그래서 동물, 식물, 미생물 구애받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 있어서 선택적으로 전공을 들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장점인 것 같아요. 또 장점 있나요?
또 하나 이제
없나? <laughs> 그리고 그게 돼요. 방학 때 학부 연구생이라고 있어요, 제도가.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 대해서 연구실 방학 동안 2개월 아니면 1개월 동안 들어가서 연구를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는 학부 연구생 프로그램이 가장 잘 활성화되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
그리고 또 저희 학과 특징, 되게 큰 장점 중에 하나가 CJ랑 MOU 체결해서 매년 3명을 선발을 하고요. 이제 입사 조건 하에 이제 장학금 다 전액 지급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이거가 조금 저에게는 큰 단점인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동기들이 사라지는 마법을 볼 수 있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이제 의치학 계열이나 약학대학으로 많이 편입을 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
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학생 수 대비 이제 교수님 수도 굉장히 많아서 교수님이 굉장히 케어를 잘 해주시고요. 또 강의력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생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꼭 저희 학과 오시면 제가 나중에 밥 한번 사겠습니다.
저도 생명공학을 되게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대학에 와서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이게 약간 대학교 입학을 위해서 내 자신을 계속 세뇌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꼭 많은 경험을 했으면 좋겠고, 두 번째로 이걸 키고 계시는 KU CCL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, 마지막으로 제 인스타도 여기 있는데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 놀러와 주시면 제가 소통을 잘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끌리면 오세요. 끌리면 오시면 됩니다.